예, 요한복음 우리 삼 장 십 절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 절. 이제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고 하나님 나라를 들어갈 수 없다. 그리고 이제 니고데모가 어머니 뱃속에 들어갔다가 다시 나와야 됩니까? 물어봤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이제 바람을 이제 비유로 들어서 성령의 거듭남을 설명해주고 계신 내용이에요. 십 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으로서 이러한 것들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니까 이제 니고데모에게 예수님께서 일깨워 주시는 겁니다. 내가 이스라엘 선생으로서 이런 것도 알지 못하느냐. 어떻게 보면 비아냥거리고 뭐 책망하시는 것이 아니고 니고데모의 그 잠재력을 일깨워 주시는 거예요. 인간관계도 그렇지 않습니까? 뭘 잘못했을 때 막 나무라고 비하하고 열등의식을 자극시키면 안 돼요. 그러면 오히려 반대가 자극을 일으켜요. 자극을 일으키면은 이제 격한 감정이 나오죠. 이 감정은 오래가요. 네, 오래갑니다. 상처받으면 음, 시간이 지나가면은 없어지는 것이 아니고 겉으로는 없어지는지 모르지만은 마음으로는 잘못하면 평생 가는 것도 있어요. 말 한마디. 그러니까 이 말을 조심해야 돼. 언론의 자유가 있다고 그래서 막 요새 뭐 보니까 뭡니까? 최순실 같다고만 해도 어, 모독죄라고 해가지고 막 벌금 백오십만 원 나오고 팔 개월 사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그러면은 또 최순실이가 왜 내 이름을 또 악한 데다가 사용하냐고 또 고소를 또 할 수도 있대요. 옥에 들어가 있어요. 이제 고소는 못 하는데. <laughs> 그러니까 이 말이라고 하는 게 에, 제일 중요한 것은 특정하지 말고, 특정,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개인의 이름을 특정해서. 에, 그래서 이제 신문 같은 데도 보면은 이제 에이씨, 비씨, 씨씨 이러잖아요. 예, 예, 저 사람이 조씨야. 그러면 씨 아닙니까? 씨로 표시도 안 해요, 요즘. 아, 아, 이 사람은 조아무개야. 한다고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즘 신문들은 또 에이씨, 비씨, 씨씨 하더라고요. 아예 그냥 이 머리에, 에, 그 뭡니까? 그걸 연상이라고 그러는 연상작용을 못하도록 차단시켜. 그러나 이제 내용을 이렇게 읽으면, 아, 에이씨, 비씨, 씨씨라고 해도 아는 사람은 또 알거든요. 예. 그러나 씨씨라고 하는 것보다는 포괄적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 특정해가지고 딱 찍어서 이러면은 상대방이 있을 거 아닙니까? 예. 제가 이단 연구할 때도 그래요. 예. 자, 상대방을 딱 찍으면 그 사람이 무서운 거예요. 근데 이제 백 명 중에서 아흔아홉 명은 옛날에 그랬어요. 아, 한국교회 민병소 같은 목사 있어야 돼. 아, 이십일 세기 아모스야. 내가 많이 들었어요, 그런 얘기. 아, 있어야 돼. 근데 딱 어려움 당하면요, 다 도망갑니다. 다 도망가. 그리고 뒤에서는 딴소리예요. 지가 뭔데. 이, 이, 이런다고. 그런데 무서운 거는 하나가 특정해서 자기를 에, 특정해서 한 사람, 그래서 가만히 있겠습니까? 막 대들어요. 죽자살사. 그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흔아홉 명보다 한 명이 더 무서운 거예요. 무서운 것보다도 괴로움 당하는 거죠. 한 명 때문에. 그래서 사람 한 명 한 명이 소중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잠재력을 일깨워줘도 예수님과 같이 점잖하게 성령으로 거듭나야 되느니라. 어머니 뱃속에 들어갔다 나와야 된다. 아주 지금 초보적인 질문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해서 예수님께서 어 막 그냥 비아냥거리고 막 그, 예, 막 탄핵하고 너 그런 것도 알지 못하느냐 이런 식으로 말씀하신 게 아니에요 지금. 네가 사내들인 공의원이고 상당한 사회적인 위치에 있는 소위 얘기해서 이스라엘의 지도자라고 하는 분이 이런 것도 알지 못하느냐. 그냥 그 뭡니까? 아주 그 안타까워서, 워낙 무지하면 안타깝잖아요. 음. 그 이제 두 가지 아닙니까? 부정적으로 막 탄핵하고 비토하고. 그렇지 않으면 이제 잠재력을 예수님께서 일깨워 주시는 거예요. 상당히 인격적인 분이에요. 십일 절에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우리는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하노라. 우리 인간의 심정으로 말하면 보통 사람이 이제 우리는 모든 인간들은 아는 것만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하노라. 그러나 너희가 우리의 증언을 받지 아니하는도다. 음. 근데 왜 우리 증언, 다시 말하면 왜 하나님 말씀이라고 하는 건 받아들이지 않느냐. 다른 건 다 본 것 가지고 이야기하고 그래서 증언하고 그런 건 믿으면서 왜 하나님 말씀에 관한 것들에 대해서는 믿지 아니하느냐. 그런 말씀. 이게 이제 오늘 인간들이 다 그렇지 않습니까? 음, 다 보고 어, 그래서 거기서 나오는 증언도 믿지 않는. 그러니까 구약시대 사람들의 믿음과 우리의 믿음을 비교하면 구약시대 사람들의 믿음이 대단한 거예요. 우리보다. 구약시대 사람들은 메시아를 그냥 대망하다가 메시아가 오실 것이다, 오실 것이다. 그냥 기다리다가 죽은 사람 아닙니까? 그리스도께서 메시아로 오시기 전에 죽은 사람들입니까? 어, 그래도 아브라함이니 이삭이니 야곱의 믿음이 얼마나 대단했습니까? 아브라함은 아들 이삭까지 바치고. 아, 대단한 거죠. 근데 오늘 우리는 신약시대 지나갔죠. 예수님 이천 년 전에 오셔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죠. 우리한테는 과거의 일 아닙니까? 이거 확실한데, 지나간 과거의 일은 확실한 거 아니에요. 그래도 믿지 않잖아요. 안 믿는 사람은 안 믿는. 예수님이 지금 그런 유형의 말씀을 하고 계신 거예요. 자, 십이 절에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않아요. 하물며 하늘의 일을 말하면 어떻게 믿겠느냐. 내가 땅의 일을 이야기해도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이 하늘의 이야기를 하면 너희들이 믿겠느냐. 하늘의 일을. 땅의 일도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여기서 땅이라고 하는 것은 포괄적인 의미에서는 구약성서 시대죠. 다 보여준 거 아닙니까? 땅에. 아브라함을 이삭, 야곱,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한 거, 광야 사건, 요단강 사건 다 보여준 거 아닙니까? 땅의 일을 통해서. 그래도 믿지 아니하는. 이런 너희에게 하늘의 일을 말하면 너희가 믿겠느냐. 그러면서 십삼 절에 하늘에서 내려온 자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 한마디가 우리가 이런 걸 배우는 겁니다. 땅의 일과 하늘의 일을 얘기하면서 하늘의 일을 지금 말씀하시고, 하늘이 뭡니까? 여기에서는 세 종류가 있잖아요. 셋째 하늘, 둘째 하늘, 첫째 하늘. 셋째 하늘은 삼층천, 하나님의 신적인 총회가 있는 곳, 영원 속에 있는 곳, 시간에 구애를 받지 아니하는 셋째 하늘. 하나님과 성령님과 예수님이 계셨던 곳. 그게 하늘의 하늘 아닙니까? 달리 하면 영어로는 이제 헤븐이죠. 둘째 하늘은 sky, sky라 스페이스, 우주의 하늘이에요. 하늘과 별과 달이 있는 곳. 그건 시간 속에 있는 거죠. 첫째 하늘은 공중하늘, 영어로 말하면 스카이입니다. 스카이, 공중하늘. 그래서 하늘에서 내려온 자는, 하늘에서 내려온 자가 누굽니까? 예수님이 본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인자, 사람의 아들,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그러니까 지금 니고데모에게 아주 그, 어, 급변하고 있는 말씀을 지금 하고 계신 거예요. 지금. 알아들을 수 있을 정도의 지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니까, 예, 지금 급격하게 지금 급변하고 있는 말씀을 하고 계신 거예요. 인자, 하늘에서 내려온 자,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갈 자가 없는. 이 얘기는 벌써 죽음과 부활을 아주 함축해서 지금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예. 그러면서 영생의 문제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왜? 니고데모가 영생의 문제를 지금 질문 던진 거 아닙니까? 예, 예수님이 성령과 물로 거듭나지 아니하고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하나님의 나라는 요한복음으로 오면 영생이에요. 여기서 영생은 하나님 나라. 그러니까 영생에 대한 답변을 해주셔야 하잖아요. 니고데모가 지금 질문하고 있으니까. 그러면서 영생이 어디하고 직결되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하고 연결해요. 본인하고 지금 연결하고 있는 거예요. 하늘에서 내려온 자. 그러니까 영생은 하늘로서부터 오는 거예요. 하늘에서 내려온 자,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갈 자가 없느니라. 그러면서 에, 결론 내리고 있는 거예요. 십사 절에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모세가 이제 뱀을 들지 않았습니까? 놋뱀이죠. 불뱀에게 물린 자들이 놋뱀을 바라보면 살게 했잖아요. 이게 놋뱀은 십자가. 십자가를 그림으로 보여준 거예요. 지금도 성지순례하다 보면 있어요. 그게 이제 순례하는 사람들 보라고 만들어 놓은 거지. 뭐 모세가 실제 놋뱀을 거기다 만들었겠어요. 예, 그냥 천주교에서 그냥 만들어 놓은 거예요. 성지순례하는 사람들이 보여주는 거예요. 이 놋뱀은 십자가라. 예, 그래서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하는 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자는 인자, 난데 내가 때가 되면은 모세가 놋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한다는 얘기는 놋뱀이 뭡니까? 십자가. 십자가는 그림자예요. 모형이에요. 실체 원형으로서 내 갈보리 산상에 죽어야 한다는 말씀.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시면서 때가 되면 죽어야 된다고 하는 걸 알고 계신 거예요. 이미 다, 다 아시고, 아시고. 그러니까 오늘 우리의 삶도요. 아, 때가 되면 떠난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영어로 eschatological life라고 그래요. 종말론적인 신앙. 바울도 얘기했지 않습니까? 나는 날마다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뭐요? 함께 산다. 종말론적인 신앙. 때가 되면 난 떠난다. 아주 어린 시절부터 그런 생각을 할 수 없지만은 적어도 인생의 삶에 오십 줄 접어들기 시작하면 그런 종말론적인 신앙은 가지고 있어야 돼. 아, 난 때가 되면 떠날 사람. 예수님도 아주 그런 긴박한 아주 종말론적인 그런 삶을 사셨어요. 오늘 많은 사람들이 하는 일들을 보면은 영원히 살 것 같이. <laughs> 우리가 아는 말 있잖아. 아유, 얼마나 살겠다고. 그, 그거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그 의미 있는 말이에요. 하는 일 이렇게 보고서 사람들의 주위에서 아유, 얼마나 살겠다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래요. 아주 영원히 살 것 같이.
돈 버는 일이나 뭐 하는 일들 보면은 예, 아, 그런 사람들 많아요. 목회자들도 그래요. 아주 영원히 목회할 것 같지. 예, 그러나 딱 떠나면 예, 석 줄이면 평가 끝납니다. 예, 예, 내가 조교사가니까 알아요. 뭐 길게 쓸 거 없어요. 그냥 열매 딱 보고 열매를 보거든요. 네, 한 길어야 그저 대출 쓰면 끝나. 이 사람은 이렇게 이렇게 살다가 이렇게 끝났어. 뭐 구절절 뭐 길게 안 써요. 그냥 열매 딱 보고 그 그냥 접어두는 거예요. 이게 역사가가 그렇게 무서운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런 아주 종말론적인 믿음을 가지고 사신 거예요. 이미. 그러면서 십오 절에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뭘 믿어? 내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 메시아가 되는 나를 믿으면 영생이야. 영생. 영생. 그러면 이거 니고데모가 깨달았을까요? 못 깨달았을까요? 못 깨달았지. 이거 <laughs> 이거 뭐 하룻밤 사이에 이게 이게 얼마나 이게 놀라운 진리입니까? 아주 함축적으로. 그래도 니고데모에게 할 말은 다 한 거예요. 왜? 그거 받아들일 만한 자질이시니까. 지금은 못 깨달아도 때가 되면 깨달으리라니. 근데 정말 깨달았어요. 언제 깨달았어요? 예수님 죽었어요. 장례 치렀잖아요. 장례 치렀어요. 깨달음. 말씀을 듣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는 모습을 니고데모가 옆에서 다 지켜봤을 거 아닙니까? 아, 맞아! 이분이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야. 장례 치렀잖아. 다 준비했잖아. 제자들은 다 도망갔는데. 그래서 니고데모 같은 제자들을 우리가 은유한 제자들이라고 그래요. 은유. 전면전으로 나서지는 않았지만은 자기 이제 사회적인 지위 때문에, 그러나 이제 뒤에서 뒤에서 이렇게 한 발자국 물러서서 은유, 알게 모르게 도와준 분들, 기도하고, 아, 이거 필요한 거거든요. 필요한. 그러니까 에, 니고데모가 결국은 깨달은 거예요. 장례 치르는데 큰 도움을 줬거든요.
자, 여기서 이제 니고데모와의 대화는 예, 끝납니다. 아주 결정적인 중요한 내용은. 그러면서 이제 잘 아는 바와 같이 십육 절에 우리 잘 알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요한복음에 나와 있는 영생은 무조건 다 하나님 나라로 바꿔도 돼요. 바꿔서 해석해도 돼요. 똑같은 맥락입니다. 똑같은 내용. 영생을 얻게 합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세상에 대해서 심판하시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고, 물론 이제 예수님 오신 것 자체가 심판이죠. 그러나 목적은 구원받게 하려 합니다. 한 명이라도, 한 명이라도 구원받게 하려. 그래서 지금까지도 참으시는 겁니다. 왜? 재림하시면 끝나거든. 기다릴 필요 없어요. 그때는 심판이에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하시지 않습니까? 재림할 때가 되면은 그때 가서 내가 뭐요? 너희들의 믿음을 보겠느냐? 믿음 안 봅니다. 그때는. 그때는 믿음 가지고 행한 흔적각을 보십니다. 그래서 심판하는. 심판이 있다고는 말은 뭡니까? 상급이 있다는 말이에요. 서품, 이 상급이 이제 한 다섯 가지 되잖아요. 썩지 아니할 면류관, 영생의 면류관, 기쁨의 면류관, 에, 등등 있어요. 그때는 상 주시는 거예요. 믿음에 따라서 무슨 행동을 했는가. 말하면 말한 대로, 행하면 행한 대로. 아, 이게 귀하거든요. 지금은 믿음 보세요. 재림전이니까. 예, 그래서 믿음은 갈고 닦고 갈고 닦고. 그래서 이제 제임스 파울러라고는 아주 유명한 신학자 있어요. 예, 그래서 믿음의 단계가 육 단계 아닙니까? 육 단계가 제일 정상의 단계인데 그 육 단계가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지 않습니까? 최정상이. 사랑이에요. 사랑. 사랑입니다. 목숨을 내걸고. 사랑이 뭡니까? 보편적인 진리 아닙니까? 인류를 향한 보편적인 진리를 행한 사람. 그 사람은 세상을 뒤집어 놔요.
그 대표적인 예가 누구예요? 아, 많죠. 어, 토마스 머튼 같은 사람들, 에, 또 존 웨슬레, 루터, 에, 또 미국의 말틴 루터 킹, 예, 아주 목숨을 걸고 세상을 사랑이라고 하는 보편적인 진리를 가지고 세상의 지축을 흔들어댄 사람 아닙니까? 그것이 최정상이에요. 믿음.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 예. 그러니까 사랑은 아무나 실천합니까? 그러니까 교회 다니고 하는 것은 구원받은 자의 신앙의 최종적인 열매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이거 귀한 겁니다. 모든 말씀의 중심 포커스는 거기에요. 그러니까 지금 사랑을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라. 그 정죄는 이것이니. 그러면 심판, 에, 결국은 영생, 하나님 나라 가느냐, 그렇지 않으면은 지옥 가느냐, 그거예요. 예수 믿으면 천국 가고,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가고. 이미 심판받은 거예요. 그러나 믿으면 천국 가고, 안 믿으면 지옥 가고. 아주 결정적인 내용을 지금 말씀하고. 그래서 십구 절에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두움을 더 사랑하는 것이니라. 예수님이 오시면 빛인데 너무 어두워서 빛과 어둠을 가리지 못하고 어둠 속에 지금 헤매고 있다 하는 그런 말. 우리는 어둠 속에 있는 사탄의 종, 사탄의 자식들이 아니죠. 빛 가운데 거하는 주님의 자녀들입니다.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어둠 속에서 빛 가운데 삶을 사면 빛은 금방 표가 납니다. 그렇죠? 캄캄해도 성냥불 하나 딱 튕겨도요, 다 알아요. 알아요. 압니다. 예, 그런 삶을 살아야 돼요, 우리가. 아, 저 사람 예, 정말 예수 믿는 사람이네. 아, 저 사람. 예, 저 사람.
그럼 뭐 누구라고 그래요? 여자 국회의원 하나, 이 무슨 훈자 들어가는 여자는 기독교 계통의 세미나 강의 강연 다 다녔던 사람이에요. 기도하고 하고 이런데 상당히 믿음 좋은 줄 알았어요. 그 뭡니까? 남이 여자 사업가 돈이나 먹고 왔죠. 예. 그게 지금 재판 중이에요. 저희 말이야. 다 그냥 참 아주 참 그래요. 그렇다고요. 믿음 좋은 거 같이 혼자 다 떨어다녀. 기독교 모임에 기도는 다 하고 다녀. 얼마 되지도 않은 놈도. 아이, 몇천만 원 가지고 기독교 망신 다 시키는 거. 그러니 참 한두 명입니까? 그러니까 그, 아, 저 사람 정말 예수 믿는 사람. 그것은 다른 거 아니에요. 사랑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사랑. 사랑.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않아. 자, 이십일 절까지 마칩니다. 이 분 지나갔네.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하시니라. 예. 오늘 니고데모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거기까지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는 예수와 이제 요한에 대해서 음, 우리가 또 말씀을 살펴봤습니다. 예, 지금 예수님하고 세례 요한의 관계는 매듭이 안 져졌어요. 예, 이때만 하더라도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뭡니까? 힘이 강했을 때. 이러한 때 예수님이 어떻게 대처를 하셨는가 하는 것을 우리 다음 시간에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기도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영생에 관한 일련의 말씀을 통해서 잘 일렀습니다. 니고데모는 후에 깨달았습니다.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그래서 온유한 제자가 됐습니다. 오늘 우리도 주님을 따라가는 주님의 제자들입니다. 어둠 속에서 빛 가운데 거하는 주님의 신실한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저희들이 기도하고자 하오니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